튜토리얼 먼저 할까?
아까 목이랑 똑같다고.
튜토리얼 먼저 할게 그냥.
음.
튜토리얼.
그래서 이거 어떻게 나가냐 이거.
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지?
모르겠어.
아 그래서 이거 이거는 그 뭔데?
드릴.
뭐가 뭐가 컨텐츠인데 이건?
뭐 여러 가지 훔치는 거예요.
뭔데 이거? 이거 뭐 야,
도둑이야 우리?
어.
이 모션 왜 이런데 이거? <laughs> 우와. 우와. 야씨, 뭐 핸드 시뮬레이터가. 우와.
아하, 드릴을 챙겨서 나가서
어떻게 나가? 어떻게 나가는데?
드릴 일로 와.
내 꿈은 안전벨트. 맞.
얘 작동은 또 어떻게 하는 거야? 야, 니도 튜토리얼 좀 해리.
튜토리얼 어떻게 하니?
튜토리얼 맨 밑에 노란색 버튼으로 대놓고 있다.
맞네. 이 벌 이거 설정 어디 있는데 이거? 이에스씨 있나 이거? 빨리 말해 빨리.
설정?
이에스씨
설정 이에스씨 눌러야 되니?
아니, 그 모어 있디 그 오른쪽에
어, 아 여기 여기 아 맞다 맞다. 아 나 이에스씨 눌렸으면 그냥 게임 못했지 이제 그냥.
아직도 안 고쳐졌니?
어, 코- 키보드가 없는데 어떻게 고치니?
야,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니?
어?
그 드릴 가방에 넣어서 가방 챙겨갔어.
아씨, 이렇게 가야 돼?
야 감도 설정 야 이거 어떻게 나가는데 이거?
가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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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. 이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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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하하하. 아하, 이 녀석들 아주 달콤해.
가방 들고 다녀야 돼?
웬만하면.
그래야지.
그럼 나 손 못 쓰잖아. 야, 가방에 어떻게 넣냐 이거? 아, 이렇게 넣어야 돼?
아, 열받네.
빡 좀 빡센데?
오케이, 됐다. 다시.
야, 이 가방이 뭐 설마
어, 어,
이거 들고 다녀야 돼 이렇게? 손에?
어. 예, 난 부자가 된다. 예. 내가
야, 이거 손에 계속 들고 있게 못함?
<laughs> 어, 꾹 눌러야 되는데.
와, 좀 망게임인데 좀. 자동 들기가 안 된다고?
아니 원래 현실에서 어?
게임에서 뭔 현실임.
손을 손 꽉 잡고 있어야 돼 퇴근이.
아니, 게임에서 뭔 현실이야. 여기서 에이디브 미치고 있네. 뭐지나.
발로 중독이.
야, 여기 뭐 그, 그 탐포점 없네 여기. 아니 그 런앤건 갈고 상관없네 이거. 좀 반동이 있을 뿐이지.
애가 흐물흐물해서 그렇지. 막 <laughs> 일단 총 총구 방향대로 나가긴 함.
그니까 이 그거 오버워치급이네 그냥.
아, 튜토리얼 몇 개 있네.
아, 난 총 쏠게. 니들 니들이 알아서 문 뚫어라. 난 총 쏴야 되겠다.
이게 튜토리얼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여러 개.
별론데. 야, 도, 이, 야, 안에 넣기 너무 힘든데 이거?
그러니까.
이 들고 가면 야 들고 갈라니까 그냥 펑 터졌어.
아, 인정. 아, 이 그거 이거 <laughs> 망게임인데 좀 이거.
있지. 앉아.
튜토리얼 더 있어?
어, 하나가 아니야.
아 이건 또 뭐냐 이번에.
이씨, 이씨, 이씨.
아씨 이번엔 드라이버 쓰는 법이야?
예.
나 튜토리얼 보기 시 이거 아, 못하겠는데 이거. 감도부터 어떻게 해야 됨 지금 나.
웬일이야.
감 감도 감도 이에스씨 눌러야 되는데.
이렇게 된 거 그냥 디피아이를 낮춘다.
<laughs>
아, 내 감도.
오케이. 됐어.
물건 챙기기도 힘드네 이거. 아.
진짜 딱 손에 들고 있어야 되네. 와. 이거 이거 그러면 다 털었으면 어떡함 이제. 나가야 돼?
야, 저 카메라 어떻게 피하냐? 민재? 민재?
어?
카메라 저 어떻게 피하냐?
앉아서.
아니, 문, 문 어떻게 따냐? 야, 야 이거 야, 씨, 센서 걸리니까 lag 왜 이리 심하냐?
아, 맞아.
우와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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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오케이. 오, 깜짝이야.
여기 한국 없음? 여기 한국 없냐?
없는 것 같은데. 좋았어.
뭐가 도대체 이거 aim인데 도대체. 감도 두 개가 그럼 감도라는 거지.
난 부자다 이제.
맞.
지나가세요.
응? 음. 떼라. 뭐 또 뭐? 뭔데?
All the barricades, I wanna know why they hold me back. Need a miracle to break me through, but I won't get that. If I was a real wonder, then I could save me from turning around, lift me off the ground, and one day I'm free. Yeah, I wanna be a real wonder. Heaven lift me up from under. Wishing I could be somehow.